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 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목마르다고. 이걸로 끝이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카고에라의 손에 물러설 수 없어요. 이걸로 끝이다. 목마르다고.
모두 수고하셨습니다.